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 방송을 구독하시는 세월님께서 지금도 북한 공작원들이 반잠수정을 타고 침투를 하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아, 이와 관련해서 북한의 대남 침투 방법, 전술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북한이 이 남한에 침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직접 침투하는 방법이고요. 다른 하나는 우회 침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직접 침투는 또 두 개로 나누어지는데요. 하나는 육상 침투, 하나는 해상 침투. 근데 이제 육상 침투는 휴전선을 돌파해서 침투하는 방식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휴전선 우리 쪽 철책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철책을 통한 침투는 가급적 지양을 하고 있고요. 어, 팔십 년대 중반부터는 해상을 통한 침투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역시 두 번에 걸쳐서 침투를 하면서 모두 해상을 통해서 침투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회 침투가 있는데, 우회 침투는 해외에 나가서 국적을, 어, 그 나라 국적을 취득하거나 아니면 뭐 여권을 위조하거나, 그래서 그걸 가지고 외국인으로 위장해서 남한에 침투하는 방법인데, 이 두 가지 크게 보면 이제 직접 침투와 우회 침투가 있는데, 이 두 가지 방식이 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어, 반잠수정을 통한 침투를 보면 단점이 뭐냐 하면 위험하다는 겁니다. 우리 군인들이 경계를 서는, 보초를 서는 그 앞으로, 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어, 위험하다는 단점이 하나 있고요. 대신에 이제 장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선, 어, 침투 기간이 짧습니다. 뭐 이틀 삼 일이면 침투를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침투하는 공작원들의 신분을 전혀 노출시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희가 위조된 신분증을 갖고 들어오기는 하지만 세관 검사를 받는 것도 아니고 법무부 출입국 검사를 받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저희 얼굴이라든지 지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법기관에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습니다. 어, 또한 뭐 어떤 것이 또 장점이냐 하면, 어, 가지고 오고 싶은 것들을 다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뭐 무전기를 뭐 열 대를 갖고 와도 되고요. 공작금은 뭐 십만 불, 백만 불, 천만 불을 갖고 와도 되고요. 무기, 그 다음에 뭐 독총, 이런 모든 것들, 그러니까 필요한 모든 거는 가지고 올 수 있는 만큼 충분히 갖고 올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반잠수정을 통한 침투는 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회 침투를 하게 되면 장단점이 뭐가 있냐면, 장점은 안전하게 침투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말하자면 생명의 안전이 보장이 된다, 공작원이. 반면에 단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여권을 갖고 들어오면 우리 법무부의 출입국관리국의 그 신원이 다 말하자면 등록이 됩니다. 뭐 얼굴도 다 사진이 찍히고요. 지문이 다 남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작원의 신분이, 얼굴이 다 우리 기관에 등록이 된다는 부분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신분을 세탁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립니다. 아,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다른 나라에 가서 국적을 얻는다는 게, 뭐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얻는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시간도 걸리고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이거는 뭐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다, 이런 부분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해외에서 이제 시민권이나 국적을 취득해가지고, 어, 외국 국적을 취득해가지고 들어온다 했을 때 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공작 장비의 종류라든지 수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제한이 있습니다. 무전기도 못 갖고 들어오죠. 권총도 못 갖고 들어오죠. 어, 공작금을 만약에 갖고 들어온다고 해도 말하자면 외화를 소지할 수 있는 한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마음대로 어, 많이 갖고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또한 한국에 들어오는 경우에 뭐 관광으로 들어오든지 아니면 뭐 어떤 비자를 받아가지고 일을 하러 들어온다든지 이렇게 하면 출입국 심사를 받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한국에 체류할 수 있는 기간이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 제주도에는 뭐 무비자로 해가지고 입국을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역시 기간이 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회해서 침투하면 뭐 안전한 거는 좋은데 여러 가지 제약점이 많다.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우회 침투 하나만을 고집한다든지 또 반잠수정을 통한 해상 침투만 또 고집한다든지 이렇게 하지 않고요. 이 여러 가지 침투 방식들을 다 일단은 오픈시켜 놓고 그때그때 어, 공작원에 맞게 필요한 또 바람직한 적절한 침투 방식을 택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을 말씀드리면 지금도 반잠수정을 통한 침투, 그 다음에 유고급 잠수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한 해상 침투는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